민사소송에서 재산분할 청구 소송 절차는 어떻게 되나요? 재산분할 청구 소송은 부부가 이혼하거나 별거 중 재산분할을 법적으로 요구할 때 진행되며 먼저 소장을 법원에 제출하여 소송을 시작합니다. 법원은 상대방에게 소장 내용을 송달하고 상대방은 답변서를 제출할 기회를 갖습니다. 이후 조정 절차가 개시되는데 이는 당사자 간 합의를 유도하는 단계이며 조정 실패 시 본격적인 재판 절차로 넘어갑니다. 재판 과정에서는 양측이 소유한 재산 목록, 기여도, 혼인기간 등을 근거로 법원이 공정한 재산 분할 비율을 결정합니다. 소송 진행 중에는 정확한 재산 조사와 증거 수집이 필수이며 변호사의 조력을 통해 전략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재산 분할은 감정적 요소가 강하므로 법률적 판단과 함께 심리적 안정도 고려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경험 많은 변호사의 체계적인 지원은 신속하고 유리한 판결을 도출하는 데 크게 기여합니다.